샬롬! 성경지리 연구소의 유병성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텔 에스 술탄, 즉 텔 여리고 입구에 있는데요. 이 텔 에스 술탄은 공식적으로 인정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입니다. 기원전 8000년경에 인류가 사회생활을 한 증거가 발견된 곳입니다. 그리고 이 여리고는 세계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도시이기도 한데요. 해발 마이너스 250m입니다. 여러분, 이 텔 여리고가 성경의 출애굽 사건을 증명해 줄까요? 사실 이 텔 여리고의 고고학 흔적과 성경의 출애굽 사건은 서로 조화시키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과연 무엇이 어려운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이 텔 여리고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텔 여리고가 곧 구약의 여리고입니다. 아랍어로 텔 에스 술탄이라고 합니다. 현대 여리고 중심지로부터 시험산 쪽으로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텔 여리고 바로 옆에는 엘리사의 샘이라고 불리는 아인 에스 술탄이 있습니다. 이 샘물 때문에 이곳에 일찍부터 고대 주거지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이 샘 옆에 시험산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이 케이블카는 세계에서 제일 낮은 곳에 위치한 케이블카입니다. 고대의 여리고는 동쪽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입구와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여리고 남쪽으로는 사해와 아라바 광야가 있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는 입구 역할을 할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여리고 북쪽으로는 벳산을 통과해서 이스라엘 평야를 통과하는 중요 길목이 있기는 하지만 좀 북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그래서 고대 유목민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올 때는 항상 이 여리고를 통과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요단강을 건너 제일 먼저 여리고를 점령한 것은 당시 고대의 지리적 상황이 잘 반영된 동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과 연결되는 동서 교통로가 있었는데요. 이 교통로를 통해 이스라엘 동쪽 편, 즉 요르단 땅에 있는 왕의 대로, 즉 왕의 큰 길과 서쪽에 있는 국제 해안도로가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리고는 고대의 중요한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1838년에 에드워드 로빈슨은 이 텔 여리고가 성경의 여리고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텔 바로 옆에 있는 샘을 엘리사의 샘으로 보았는데요. 여기 주황색 지붕으로 덮여 있는 것이 엘리사의 샘입니다. 이에 따라 1868년에 찰스 워렌은 엘리사의 샘과 텔 여리고를 발굴했는데요. 그때 그는 거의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텔 여리고는 성경의 여리고가 아닐 수 있다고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만약 1m만 더 팠어도 여리고의 신석기 돌탑을 발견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후 여러 학자들에 의해 발굴이 계속 진행되었는데요. 편의상 4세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세대 발굴은 1907년에서 1909년과 1911년에 어네스트 셀링과 칼 왓칭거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이때 두 개의 성벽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정복한 여리고 성벽을 발견했다고 세상에 큰 관심을 받았지만 고고학자들은 이 성벽은 초기 및 중기 청동기 시대인 기원전 1950년에서 1550년의 성벽, 즉 출애굽 때가 아니라 족장시대의 것으로 보았습니다. 2세대 발굴은 1930년에서 36년에 존 가스탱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그는 이미 발굴된 여리고의 성벽을 후기 청동기 시대인 기원전 1400년경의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묘사된 여리고 전투와 텔 여리고의 흔적이 서로 연관 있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보수적 견해의 성경학자들의 큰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었지만 고고학의 발달과 이후 진행된 발굴을 통해 그의 견해는 대부분의 학자들로부터 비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3세대 발굴은 영국의 여성 고고학자 캐틀린 캐년에 의해 1952년부터 58년에 진행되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트렌치 방법론을 사용해서 특정 지역을 더 깊이 파내려가서 훨씬 체계적으로 시대를 구분할 뿐만 아니라 그 흔적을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군데 트렌치를 통해 여리고 신석기 돌탑과 무덤, 청동기 시대 성벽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통해 여리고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이고 출애굽 때 파괴된 흔적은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견해는 현재까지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4세대 발굴은 이탈리아 학자인 로렌조 니그로와 니콜라 마르체티에 의해 1997년에서 2000년 그리고 2009년에 진행되었습니다. 아울러 팔레스타인 발굴팀과 공조해서 계속해서 텔 여리고를 복원 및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학자들이 오랜 기간 이곳 텔 여리고를 발굴했는데요. 출애굽 시대인 후기 청동기 시대 흔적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과 여호수아의 여리고성 정복에 대한 직접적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기에 출애굽에 대한 민중봉기설, 평화 이주설과 같은 학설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신석기 시대 초기인 기원전 10,000년에서 9000년경 사이에 영거 드라이아스라고 하는 온도가 다시 낮아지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 사냥꾼의 무리가 텔 여리고 바로 옆에 있는 엘리사의 샘 주변에 정착지를 이루었습니다. 이들은 사냥과 채집 활동을 했는데요. 아직 농사를 짓지 않았던 때입니다. 이들을 가리켜 나투피안 컬쳐라고 합니다.
이후 기원전 8500년에서 7500년경에 기후가 다시 따뜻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이제는 사냥보다는 채집이 더욱 쉬워졌고 이게 훨씬 효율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해마다 겨울이 지나 봄에 밀과 보리 채집을 반복하다가 이들을 경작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농경 생활이 시작되게 됩니다.
농경 생활이 시작되면서 점점 인구가 늘어나자 이곳 여리고에 영구 주거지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들을 가리켜 술타니안이라고 부릅니다. 이들은 둥근 마을을 형성하고 방어용 두터운 돌 성벽을 쌓았는데요. 높이는 3.5m, 폭은 1.8m나 되는 대규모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당대 세계 최대 건축물이라 할 수 있는 돌탑도 쌓았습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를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쌓은 돌탑이 이 아래에 있습니다. 이 탑은 인류가 사회를 이루고 조직적 활동을 했다는 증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탑이며 건축물입니다. 높이는 8.5m, 아래쪽 지름은 9m, 위쪽 지름은 7m입니다. 탑 안에는 22개의 계단이 있고 탑의 두께는 1.5m입니다. 성인 남성 100명이 100일 정도 노동을 해야 쌓을 수 있는 정도의 규모입니다. 탄소 동위원소 측정 결과 기원전 8300년경에 만들어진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하지만 아직 이 탑의 정확한 용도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좀 더 발달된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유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이긴 하지만 이 시기부터 조금씩 토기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석회칠이 된 두개골이 10개 정도 발견된 것입니다. 죽은 사람의 몸은 장례를 치르고 두개골은 채색을 해서 집 안에 둔 것으로 보입니다. 두개골에 석회칠을 하고 조개로 두 눈을 대신해서 개별 인물을 묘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미 종교적 개념이 있었던 것으로 봅니다. 캐트린 케년은 이 시기부터 일부 건물을 신전으로 사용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신석기 시대 거의 끝부분인 기원전 6000년에서 기원전 5000년경에 토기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여리고 9 지층 문화라고 부르는데요. 이 여리고 9 지층은 존 가스탱에 의해 발굴되었습니다. 이를 나중엔 로디안 컬쳐라고 불렀는데요. 로드에서 발견된 신석기 시대 토기 스타일과 매우 유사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토기를 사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더 많은 양의 곡식을 보관할 수 있게 되었고 또 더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요리가 발달되었을 뿐만 아니라 주거 문화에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진흙 벽돌이 이 시대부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집 옆에 구덩이들이 발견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본격적으로 가축을 기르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텔 여리고는 정착과 파괴 그리고 재정착이 반복되면서 초기 청동기 시대에서 중기 청동기 시대까지 사람들이 끊임없이 거주했습니다. 그런데 중기 청동기 시대인 기원전 1700년경에 갑자기 성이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이 확장을 전차를 사용하는 전사계급인 마리안누와 연관짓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들 마리안누 계급은 히타이트 제국에서 중요 역할을 했는데요. 나중에 이들이 이집트에서도 발견됩니다. 그래서 이들 마리안느 계급이 히타이트에서부터 이집트까지 세력을 확장하는 중에 이곳 여리고에 이르렀고 이들이 이곳에서 성읍을 크게 확장시킨 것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들은 텔 여리고의 방어 성벽을 크게 확장시켰는데요. 맨 위에 보이는 것이 초기 청동기 시대 성벽이고 중간에 보이는 것은 글래시스로 일종의 보강 축대와 같은 것입니다. 맨 아래의 것이 중기 청동기 시대의 성벽입니다. 이들은 이때 제 뒤로 보이는 것과 같은 사각형 망대를 세워서 방어력을 크게 키웠습니다. 그런데 텔 여리고에서 기원전 1600년에서 1550년 사이에 대대적인 파괴가 있었습니다. 2세대 발굴을 이끌었던 존 가스탱은 이 성벽과 이 파괴의 흔적을 발견하고 성경의 출애굽 사건과 연관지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발굴을 통하여 이 파괴는 출애굽보다 훨씬 이전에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텔 여리고에서 출애굽 시대인 후기 청동기 시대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텔 여리고의 고고학 흔적과 성경의 출애굽 사건과의 조화는 여전히 숙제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성벽이 성 안쪽으로 무너졌을까요? 성 바깥쪽으로 무너졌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고고학 흔적 속에서가 아니라 성경 본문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6장 20절에 의하면 성벽이 무너져 내리고 백성이 나아가 성 안에 들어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본문을 직역을 하면 성벽이 기초를 향해 엎어지고 백성이 성을 향해 올라갔다입니다. 성벽의 기초는 어디에 있었을까요? 텔의 구조상 성벽의 기초는 보시다시피 성벽 바깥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벽이 기초를 향해 무너졌다는 것은 성벽이 바깥쪽으로 무너졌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 무너진 성벽이 마치 계단이 되어 백성들이 성을 향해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성벽이 안쪽으로 무너지게 되면 무너뜨린 힘의 작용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반대로 성벽이 바깥쪽으로 무너졌다는 것은 무너뜨린 힘의 작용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여리고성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일부러 자신들의 성벽을 무너뜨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벽이 바깥쪽으로 무너졌다는 말은 이 성벽이 초자연적인 힘에 의하여 무너졌다는 말이 됩니다.
성경의 여리고 성 점령과 연관 지을 수 있는 몇몇 고고학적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째, 텔 여리고에서 보리가 가득 들어있는 항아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가 몸에 거둘 때였습니다. 얼마 후 여리고성을 점령했으니 항아리에 보리가 가득 들어있는 상태에서 여리고성이 무너졌음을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텔 여리고에 두터운 흙층이 있다는 것은 여리고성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여호수아 6장 26절에 누구든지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 여리고성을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았을 것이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파괴되지 않은 성벽이 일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을지라도 라합의 집이 있는 부분은 무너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라합의 집은 파괴되지 않은 이 성벽 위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넷째, 후기 청동기 흔적이 없는 것이 성경의 파괴를 반증한다는 것입니다. 성경대로 여리고성이 무너졌을 때 확실하게 모든 게 파괴되었다면 오히려 후기 청동기 시대의 흔적이 남아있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4세대 발굴을 이끈 로렌조 니그로는 철기 시대에 텔 여리고에 대한 대규모 변형이 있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후기 청동기 흔적이 대부분 유실되었다고 보았습니다.
텔 여리고는 철기 시대인 기원전 10세기에 다시 요새화되었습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죽자 다윗왕은 장례 조문단을 보냈는데요. 나하스의 아들 하눈은 이들 조문단의 수염을 잘라 이들을 욕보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0장 5절에 의하면 다윗은 이들 조문단의 수염이 다시 자랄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도록 했습니다. 어쩌면 여리고의 철기 시대의 요새는 이들 조문단과 연관 있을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16장 34절에 의하면 아합왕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기 위해 터를 닦다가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 6장 26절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아합왕 때면은 기원전 9세기입니다. 텔 여리고의 동쪽에서 이스라엘의 전형적인 주거지인 사방 구조의 집이 발견되었고 기원전 7세기 무렵에는 성읍이 텔 너머에까지 확장된 흔적도 나왔습니다. 이 텔 여리고는 유다 왕국이 멸망될 때에 바벨론에 의하여 함께 파괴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텔 여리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출애굽의 최종적인 순간은 여리고성 점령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텔 여리고는 앞으로도 계속 발굴되고 연구되어야 할 곳입니다. The oldest city of the world. 여리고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입니다. 2016년에 유네스코에 등재되었습니다. 성경지리 연구소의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럼 레이트라오.
This is very good drink.
Okay.
Yes. Thank you.
I
Left.
네.
Thank you. Very good. Thank you.
Bye.
תודה רבה. תודה רבה חביבי.
شكرا.
مع السلامة. See you יום חמישי.
לא, זה היום
Bye bye.